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교남 김영만입니다. 자, 천 개의 조형을 가지고 창작을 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앞에 이제 천지연왕 앞에서부터 꾸준히 보신 분도 계시고 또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작가의 약력이 궁금하신 분, 어, 궁금하신 분들은 그 메인 창에 보면은 이제 유튜브 들어오셔서 저희 교남연수회 정보란을 보시면은 제가 간략하게 약력을 올려놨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그러면은 방법이 그 글씨 쓰는 방법이 굉장히 그 그러니까 백과마다 다 다른 점이 있죠. 그런데 이제 기본적으로 공통 부분이 어떤 건지를 찾아내고 그걸 가지고 내가 아, 리듬을 타거나 또 이런 그 장법을 좀 바꾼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궁극적인 목표는 아, 이 영상을 통해서 그런 내 글씨를 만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데 목적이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우선 가장 기본적인 거는 글씨 자체는 어떤 글씨든지 그 중심 개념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중심에, 중심에 이렇게 중심이 있으면은 특히 이제 한문서예 같은 경우는 좌우 균형을 잘 어떻게 맞추느냐, 아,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앞에 이제 이렇게 제가 내자 쓴 거를 앞에 이제 크게 해서 영상을 보셨죠? 이렇게 제가 쓴 거 하나씩 이제 끊어서 편집을 한 거예요. 근데 기본은 우리가 현재 보고 이제 그 일반적으로 활자에서 볼 수 있는 이런 활자에 근거해서 온전 이제 제 스타일로 한번 써본 거고요. 이렇게 쓰게 되면은 이제 예술성을 좀 더 가미하는, 아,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좀 모자라니까 이제 어떻게 하면은 좀 더 글씨를 조형을 더 아름답게 만들고 예술적으로 꾸밀까 하는데 이제 그 방점을 두고 시작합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셨듯이 굉장히 바르죠. 글씨가 반듯반듯하죠. 이렇게 반듯반듯합니다. 자, 강약도 없이 썼고 일단은 반듯하게만 썼어요. 그런데 제가 미리 이제 그 앱을 가지고 이렇게 한자 찾아놨어요. 처음부터 막 찾고 그러니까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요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긴 영상보다도 조금 짧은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자, 굉장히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모양을 보시면은 이렇게 모양을 보시면은 자, 이런 부분도 있고 이제 이렇게, 그쵸? 스타일마다 조금씩 다르죠. 아, 이렇게 점을 찍을 수도 있고요. 오늘은 이런 모양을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거의 뭐 비슷해죠, 그쵸? 예. 자, 요걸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번 더 터치를 하면은 좀 커지죠. 자, 이걸 보고 쓴다고 그래서 이걸 백 퍼센트 그대로 하게 되면은 그냥 모방에 그치니까 이걸 가지고 한 번 더 어, 자기 스타일대로 한 번 더 정립을 하는 그런 재해석을 하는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여기서 이제 뭐 방법은 똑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배우셨던 그 필법을 가지고 그대로 적용시키시면 돼요. 자, 똑바로 내려가면 이렇게 거꾸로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럼 느낌이 굉장히 차이가 나죠. 자, 이렇게 해주고, 요건 한 번에 온 획이에요. 이, 이 글씨 같은 경우는 일단 끊어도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 잘못하면 너무 바깥으로 가 있으니까 잘못하면 쓰러질 수가 있으니까 조금 안쪽으로 옮겨 볼게요. 이렇게 해서 좀 넉넉하게 공간을 잡아주는 게 좋겠죠. 뭔가 내용이 들어가니까. 그 점의 위치도 이건 위에서 아래로 찍었는데 이렇게 바꿔서 찍을 수도 있어요. 아, 이건 반대로 아래에서 위쪽으로. 그리고 뭐 거의 비슷하죠. 그렇지만은 이 간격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지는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제 극자는 됐고요. 생각염자. 요거 앱 찾으실 때 안 나오는 글자 있는 거 아시죠? 네, 거의 뭐 비슷합니다. 네, 활자에서는 이렇게 구부렸지만은 보통 두 이자 들어갔죠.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자, 이게 이제 제가 이제 그 제 스타일로 말씀드리면요. 여기서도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거의 비슷하게 썼잖아요. 네, 좀 안정감은 있을지 모르지만 약간 더 위에 비침 파임을 넓게 하고 안으로 들어가서 역삼각형을 만드는 이런 구도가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요. 자, 이렇게 해서 좀 더 이걸 리듬을 주겠습니다. 이렇게 리듬이 좀 생겼죠. 자, 굉장히 가늘었다가 이렇게 굵어져요. 그러면 리듬감이 생겨요. 가늘었다 굵었다 하면은. 자, 이렇게 해서 이것도 좀 작고 통통하게 하고, 이건 약간 길면서 살짝 날씬하게 하고, 그러면 이제 이런 모양을 만드는 게 좋다 그랬죠. 자, 점도 굉장히 여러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기본적인 스타일로 놓습니다. 이렇게 하고, 자, 이 공간에서 점도 따로 떨어졌지만은 물론 행서는 아니지만 이렇게 쓰이는 해서도 이제 우리가 비문을 쓰다 보면 발견할 수가 있어요. 그럼 느낌이 또 달라지죠. 자, 이제 이거 여담입니다만 글씨 쓰는 거 사실 좀 지루하죠. <laughs> 빨리 그 성과도 안 나고, 어, 야, 얼마나 해야지 잘 되냐, 뭐 잘하고 싶은 욕심이 막 그냥, 어, 넘쳐나는데 그냥, 그냥 하세요. 그냥, 그냥 하시다 보면은 어느 시간이 가면은 다 해결돼서 그 보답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요것도 일반적인 스타일은 이래요. 근데 에, 우리가 추구하는 바가 똑같은 걸 그 필사적으로 어떠한 그 기록용 글씨, 반듯한 글씨를 원하는 건 아니고, 이제 서예 자체가 이제 그 그런 의미는 많이 없어졌죠. 필사의 의미가 없어지고 예술적인 부분이 많이 부각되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연구를 하면 되실 거예요.
자, 요것도, 자, 요거는, 자, 요 삐침을 힘을 줬다가 살짝 내리면서 힘을 뺐다가 다시 한번 힘을 줘 볼까요? 자, 많이 강조했습니다. 그럼 이런 느낌이 나와요. 점도 이렇게 찍죠. 그러면은 여기서 보이는 것보다도 많이 달라졌죠, 느낌이. 요거는 짧게 하는 게 좋아요. 짧게. 너무 길게 하면은, 자, 여기도 이렇게 해서 좀 떨어진 상태로. 자, 요건 너무 길게 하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일 빠져나와요. 거의 이거는 거의 일, 일자로 맞춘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간격도 뭐 어떤 경우에는 똑, 똑같이 맞출 필요도 있지만은 좀 이렇게 그 넓고 좁고 이렇게 하면 좀 변화가 좀 생깁니다. 그러니까 그렇다고 이건 정답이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이런 방법에 의해서 내가 연구를 하다 보면은 내 스타일 나옵니다. 음, 그 다음에 자, 성자. 이게 어떤 글자는요, 이제 그 쓰시다 보면은 좀 잘 되는 게 있죠. 한, 어, 한 번만 썼는데도 잘 돼. 근데 어떤 글자는 열 번, 스무 번을 써도 안 돼요. 원래 글씨라는 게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런 자를 위주로 좀 연구를 좀 많이 가지시면은 이제 훨씬 더 가깝게 되겠죠. 근데 문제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혼자서, 물론 이렇게 그 여러 채널에서도 이 그 글씨를 가지고 하는 그런 유튜브 채널이 있지만은, 중요한 거는 내가 써놓고 나서 내가 이렇게 쓴 거를 그 분명히 그 초보인 경우에는 오류가 있을 거예요. 그 오류를 얼마만큼 바로 잡아가면서 어, 갈 수 있냐, 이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그 혼자 하시는 것보다도 같이 여럿이 모여서 할 수 있는 그런 방안도 어, 좀 강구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서 음, 좀 독특하죠. 요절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이제 이게 집자 하는데 이렇게 찾아서 하시면 돼요. 자, 요거를 그 내 스타일로 다시 한번 필법이나 이런 거를 정리를 하게 되면은 다른 모양이 나온다 그랬죠? 자, 이렇게 하고 이것도 좀 재밌죠? 자, 이렇게 해서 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자체를 이렇게 썼어요. 그렇죠? 예, 점으로, 점같이 해서 사뭇 다른 느낌이 납니다. 이렇게 해주고, 자, 이렇게 이제 집자를 하실 때도 그 잘 이해를 해야지, 그 잘못 이해를 해서 그 오자 시비가 나고, 특히 공모전이나 이런 데서 심사를 가보면은 시비거리가 돼요. 그런데 글씨를 참 잘 쓰셨어. 그래서 상권에 올라갔는데 문제가 되는 경우가 아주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합니다. 좀 안타깝죠. 네, 그래서 그 주변에 동료분들이 있고 그러시면 같이 동학들끼리 연구도 하고 물어보고 체크, 이중, 삼중 이렇게 그 체크하시는 게 안전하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려요. 자, 이제 이렇게 제가 활자체를 보고서 지금 우리가 현재 쓰이고 있는 활자의 모양을 보고 이제 제가 이제 책을 보고 쓴 거고요. 요거는 이렇게 앱 자전을, 그러니까 종이 자전도 가지고 있으면 좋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서로 비교해 가면서 모양 자체가 조금 더 예술성이 깊은 쪽으로 이렇게 그 변형을 해서 쓰게 되면은 훨씬 더 그 멋진 그런 서예 작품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오늘도 어, 하나 알아봤습니다. 극념 작성. 뭐 해석은 이제 여러분들 책이 있으시니까 책 보고 하시고요. 방점을 이제 글씨 조형을 연구하는 쪽으로 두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혼자 공부하시다가 아, 막히는 부분이 있고 그러면은 그러신 분들 저희 교남연수회로 어, 연락 주세요. 그러면은 아, 함께 하면서 그 서로 교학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아, 가지면 좋겠다는 말씀 마지막으로 드리고 영상 마칩니다. 수고하셨습니다.